안녕하세요, 조동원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헝그리샤크 에볼루션 아기상어, 아기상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장신구는 다 끝났기 때문에 이제 아기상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. 일단 뭐 모든 상어한테 있는 아기상어, 이 스태미너를 줄여주, 줄여주는 아기상어는 모든 상어한테 있죠. 얘는 뭐 그렇다 치고, 자, 아기 스노우 샤크. 약간 눈사람처럼 생긴 이상한 올라프도 아니고, 저 아기 상어의 능력은 어 지금 저렇게 위에 뭔가 얼어있는 거 보이시나요? 저렇게 당근코를 날려서 당근코를 날려서 맞은 애들이 빙결이 됩니다. 얼어붙고 그 얼어붙은 적을 먹으면 점수를 두 배로 얻고요. 나름 뭐 괜찮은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. 저렇게 빙결시키면은 뭐 기절한 거랑 똑같은 효과이기 때문에 효과도 좋고 거기에 점수도 두 배로 주고. 근데 이제 막 고등급 상어 상어에 사용할 때는 얼어있, 얼어, 얼은 걸 먹을 시간이 없어요. 바로 다 먹어버려요. 그래서 별로 안 쓰게 돼요. 그 다음 아기용 불덩어리라고 써있는데, 저렇게 용이 상어 코스프레 옷을 입고 있고 저렇게 불덩어리를 쏩니다. 불덩어리를 쏘면 그 불덩어리를 맞은 적 주변은 폭발을 하면서 같이 죽고요. 불덩어리는 뭐 거의 대부분, 대부분이 아니라 그냥 전부 다 일격에 죽이는 것 같긴 해요. 근데 고등급, 고등급 상어는 저걸로 맞고 죽는 걸 본 적이 없어요. 안 죽는 것 같아요. 역시나 잘 안 쓰게 됩니다. 그래서 그거보다 더 좋은 능력을 가지고 있는 애들이 많기, 많기 때문에. 자, 아기 박쥐상어. 얘는 뭐 그냥 심플하게 체력 십오 퍼센트 그냥 늘어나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. 레비드 상어, 적 기절 이렇게 돼 있는데, 얘는 얘도 뭔가 상어 옷을 입고 있는데 저 뚫어뽕 손에 들고 다닌 거 보이시나요? 저거 좀 손, 저, 저 뚫어뽕을 날려서 뚫어뽕을 맞은 적은 저렇게 기절을 합니다. 역시나 그 기절한 적을 먹으면 점수를 두 배로 얻고, 아까 전에 그 아기 스노우 샤크랑 똑같은 능력이죠 거의. 걔는 빙결 점수 두 배였는데 얘는 기절 점수 두 배예요. 다만 얘는 아, 요게 지금 해독제 능력입니다. 지금 방금 보셨던 거. 근데 얘는 너무 시끄러워요. 아, 소리 지르거든요. 가, 가끔 그럼 하다 보면 너무 시끄러워요.
뻑 하고 저렇게 뚫어뻥을 쏘고, 지금 또 소리 안 지르네. 아까 처음에 지르는 거 들으셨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시끄러워서 잘 안 쓰게 되는 아기 상어예요. 차라리 그냥 아기 스노우 샤크를 쓰는 게 낫죠. 조용하고. 어쌔신 상어. 이게 저등급 상어들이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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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쓰고 저등급, 저등급 상어한테 아주 좋은 상어입니다. 암살 상어. 이름 그대로 암살을 하는데 뭐 이렇게 표창 같은 걸 세 개를 날려요. 그럼 그걸 맞은 적들은 한 방에 죽습니다. 뭐 이렇게 뭐라 뭐라 말하면서 쏘는데 그 진짜 소리로 말하는 건 아니고 저 편히 잠들라 뭐 저렇게 글씨가 떠요. 저렇게. 아, 얘네들 왜 이렇게 무는 거야? 저렇게 뭘 날리는 거 보셨죠? 뭐 이렇게 표창 같은 걸 날리는데 그걸 맞으면 한 방에 죽습니다. 여기 안 쏘니. 어, 저거, 저 심해의 공격 뭐 이렇게 방금 표창 날린 거 보셨죠? 저렇게 해가지고 모든 적을 한 방에 죽이는데 또 고등급 상어는 안 죽는 것 같더라고요. 어디 어느 상어까지 죽이는지를 정확하게 모르겠어요. 아기 해적상어 골드먹이라고 돼 있는데 어, 얘는 상당히 좀 쓸만합니다. 얘의 능력은 저희가 이제 골드러쉬를 발동시키려면 저 이렇게 지금 골드 황금으로 된 적들을 먹으면 골드러쉬 게이지가 막 쭉쭉 차죠. 쟤는 저 아기 상어의 능력은 일반 적들을 골드 먹이 골드적으로 바꿔요. 골드적으로 바꿔서 뭐 얘 어디 갔니? 얘 어디 갔는데요? 집 나갔습니다. 집을 나가버렸네. 아, 여기 있네. 저기 저 황금빛 뭘 쏘죠 저렇게? 저걸 맞으면 일반 적이 골드 적이 되고, 오, 이렇게 골드적 됐죠? 골드적이 되고 아기 상어들이 그 골드적을 우선적으로 공격해요. 아기 상어는 여러 마리를 낄 수 있죠? 그 여러 마리를 끼고 있으면 얘가 변화시킨, 골드로 변화시킨 적을 우선적으로 공격합니다. 그래서 상당히 쓸만해요. 골드러시 빨리 터지게 도와, 좀 도움을 주겠죠? 그 다음 낸시. 낸시는 그냥 스태미너를 십오 퍼센트 늘려주는 역할을 해요. 체력 소모 속도가 십오 퍼센트 적게 되는 거죠. 얘는 그 특수상어, 얼마 전에 제가 리뷰한 특수상어 일각고래 나타샤랑 똑같이 생겼고요. 능력도 그래서 뭐 거의 똑같습니다. 저 엄니를 발사는 하던가?
엄니를 발사하는 것 같진 않네요. 가서 그냥 찔러서 죽이는 것 같아요. 그거는 이제 나타샤의 특수 능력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스태미너를 십오 퍼센트나 늘려주기 때문에 아주 아주 고, 특히나 고등급 상어에 아주 유용해요. 고등급 상어는 체력 소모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. 자, 아기 마그마 상어, 화염 숨결 이렇게 돼 있는데 아기용이랑 살짝 비슷하면서 다릅니다. 아기용이 불덩어리 하나 똑 쌌죠. 뿅 이렇게 불덩어리, 불덩어리 하나 쌌는데 얘는 불을 뿜어요, 저렇게. 그래서 훨씬 넓은 지역에 있는 많은 적, 그러니까 약한 양민학살, 약한 적, 많은 적을 공격하고요. 저렇게 많은 적을 공격하죠. 점수도 두 배 내고 지가 알아서 점, 점수 두 배를 막 내요. 근데 이제 아기용은 좁은 지역에 센 놈들을 잡는다면 쟤는 넓은 지역에 약한 놈들을 많이 잡는 뭐 그런 능력이 좀 다른, 비슷하면서 다릅니다. 아기 전기상어, 적 기절 이렇게 돼 있는데 뭐 전기상어니까 당연히 전기를 내서 주변을 기절을 시키는, 저렇게 전기를 내서 주변을 기절시켜요. 저걸 먹으면 또 점수 두 배가 되고. 그러니까 아까 레비드, 레비드 상어, 레비드 상어랑 똑같은 능력인데 레비드 상어는 뚫어뻥을 하나씩 하나씩 날린다면 얘는 주변에 저렇게 넓은 지역에 약간 전기를 쏴서 점수도 두 배로 얻고 너무 scoring이 나쁘지 않죠. 퍼피, 얘는 복어인데 속도 십 퍼센트를 올려주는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. 뭐 간단하죠. 얘도 포인트를 십 퍼센트 늘려주는 능력. 아기 외계상어, 얘는 투사체 방어 이렇게 되어 있는데 투사체는 어떤 거냐면 그 잠수부들이 쏘는 작살, 그리고 잠수정이 쏘는 기뢰, 아, 어, 어뢰, 어뢰, 잠수정이 쏘는 어뢰, 그 다음 하늘에서 비행기들이 총알을 따다당 쏘죠. 그 총알들, 그런 투사체들을 전부 다 막아줘요. 그래서 데미지를 먹지 않습니다. 하늘에 뭐가 없나? 좀 보여드리려고 했더니 오늘따라 비행기가 안 보이네요. 아, 하필 비행기를 찾았는데 골드러시가 터졌네요. 저, 저 비행기가 지금 막 총을 쏘죠? 저 총의 데미지를 받지 않습니다. 어, 보, 보이셨죠? 지금 투명하게 상어 주변에 약간 주황색 보호막이 보호막이 펼쳐지고 데미지를 입지 않습니다. 어, 잠수정이네. 이렇게 잠수함이 쏘는 기뢰가 저게 튕겨 나-, 나가죠. 안 터지고 데미지를 입지 않아요. 상당히 좋은 능력이죠. 저등급 상어한테는 잠수정이 엄청 무서운데 아주 저등급 상어한테는 도움이 되는 상어입니다. 그 다음 음, 아기 토끼 상어. 얘의 능력은 간단하게 그 우리가 적을 먹으면 그 물고기들 리젠 속도를 이십오 퍼센트 늘려줘요. 마리아치 상어도 속도 십 퍼센트, 바이커 상어는 이제 골드러시 시간을 이 점 오 초를 늘려주는 상어입니다. 원숭이 상어는 이제 성장 속도를 이십오 퍼센트. 그래서 만렙 찍을 때 좋겠죠? 아기 산타 상어도 스태미너 오 퍼센트. 뭐 그냥 그렇게 보시면 되고. 자, 아기 로봇 상어. 로봇, 로봇 상어도 아기가 있는 모양이죠? 어, 지금 좀 보셨나요? 기뢰를 쏘는 거. 저 아기 로봇 상어는 기뢰를 발사해요. 조그만한 기뢰를 먹고 소형 기뢰를 먹고 소형 기뢰를 발사합니다. 기뢰는 당연히 폭탄이기 때문에 터지면 주변에 있는 모든 적이 죽어요. 터지는 범위가 상당히 넓기 때문에 아주 적, 약간 센 적 이런 애들도 잡는데 아주 좋아요. 물론 단점이 하나 있다면 내가 원하는 시간에 쏘지는 않습니다. 자, 아기 로봇 상어가 자기가 원하는 시간에 쏘기 때문에 쏘는 속도도 좀 느리고, 그래서 쏘는 게 제가 원하는 타임에 나가지 않는다는 거. 하지만 뜬금없이 막 센 놈들을 갑자기 죽이기 때문에 아주 나쁘지 않아요. 암살상어 뭐 이런 애들이랑 좀 약간 동급이죠. 아, 그리고 저 아기 상어는, 아기 로봇 상어는 하늘을 날 수 있어요. 보통 하늘 못 나는 상어들이 많죠. 아, 아기 강대상어. 얘는 뭐 이제 죽으면 한 번 더 살려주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. 아기 우주비행사 상어. 중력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라고 돼 있는데, 이 중력은 이제 하늘에서 지금 떨어질 때 더 천천히 오십 퍼센트 더 천천히 떨어지고, 저렇게 점프를 하면 원래는 더 빨리 떨어져야 되는데 천천히 떨어지고 그 체공 시간이 길겠죠? 근데 장단점이 있어요. 막 나중에 체력 소모 속도 막 게임 후반부에 체력 소모 속도 엄청나게 빨라졌는데 하늘에서 천천히 떨어지면 떨어지는 도중에 굶어 죽어요. 그래서 좀 위험합니다. 물론 뭐 그 로켓 그 하늘 날아다닐 수 있는 거 착용하고 있, 착용하고 있으면 부스트 막 써서 하면 되고, 부스트 써서 내려오면 빨리 내려오죠. 폭탄 방어. 얘는 이제 기뢰 같은 걸 예, 폭, 폭, 폭발에 데미지를 입지 않는 능력이에요. 뭐 골드 오십 퍼센트, 부스트 백 퍼센트, 이거 부스트 늘려주는 거고, 치명타. 얘는 암살상어랑 뭐 똑같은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. 뭐 치명타라고 그래서 막 크리티컬 터지는 거 같은 느낌인데 이 설명은, 아, 크리티컬 터지는 거는 제가 한 번도 본 적이 없고요. 그냥 대부분의 적을 죽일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냥 그런 능력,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. 잘 죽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등급 상어를 착용하고 플레이를 할 때는 뭐 저 또 나쁘지 않아요. 아, 근데 뭐 공격을 하는 거야 안 하는 거야? 야, 좀 없애봐. 약한 것만 잡고 있네요. 어, 잡았죠 저렇게. 그래서 뭐 좀 상당하게 까다로운 애들 잘 죽이더라고요. 물론 제가 원하는 타이밍에 뭐 내가 원하는 적을 공격하진 않아요. 그 다음 아기 크로크. 얘는 뭐 그냥 생존 보너스 늘려주는 애인데 뭐 바다악어고 생존 보너스는 워낙에 구덱이죠. 포인트 십 퍼센트. 음. 아, 이제 아기 상어는 다 알아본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봬요.